에이치피의 오멘이라는 gaming 노트북입니다. 보통 에이치피에서 gaming 노트북은 오멘 시리즈로 가더러, 가더라고요. <clears throat> HP 오멘 십오. 일단은 gaming 노트북 백오십만 원대로 가격이 훌쩍 떴습니다. 네, 윈도우는 기본적으로 탑재를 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자, 그러면은 씨피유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씨피유입니다. 칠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칠칠공공 에이치큐 씨피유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점 팔 기가헤르츠, 최대 삼 점 팔 기가헤르츠까지 사용이 가능한 씨피유가 탑재가 됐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그래픽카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픽카드가 지티에스 천육십 그래픽카드가 탑재가 됐어요. 천육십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육 기가바이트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가 탑재가 된 제품입니다. 자, 저장 공간은 피씨엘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가 기본적으로 탑재가 됐고요. 거기에 추가로 일 테라바이트 칠천이백 알피엠을 지원하는 일 테라바이트 에이치디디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팔 기가바이트 메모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해상도는 삼십구 점 육 센티미터 풀 에이치디, 그리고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하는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엔비디아 G-Sync 기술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게임을 할 때 확실히 빠른 전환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짜잔! HP 오멘 gaming 노트북입니다.
와, 약간 일본이나 홍콩 느낌이 좀 드는 디자인 같아요.
자, 디자이너 입장에서 이제 그런 느낌이 든다는 거죠.
네.
네. 블랙 색상과 그 다음에 레드 라인이 이렇게 절묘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멘 제품. 근데 저는 gaming 노트북 하면은 상당히 두꺼울 거라 생각하는데 이번 제품 역시 좀 슬림하게 나왔어요.
네. 오,
이제는 확실히 기술이 그만큼 올라간 것 같아요.
그죠.
오멘 가격대가 백오십만 원대로 올라갔습니다. 백오십만 원대로 올라간 만큼 성능 역시 추가가 됐다라는 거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짠.
짠! 자, 이 디자이너 입장에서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전체적인 느낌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거를 처음 봤을 때부터 이 뒷면이 아주 놀라웠어요.
아, 역시 감각이 있네요.
네.
어, 이거 자동차 느낌이 좀 드는데요?
그죠?
스포츠카?
람보르기니의 뒤에 있는 후미등 같은 느낌이 딱 들어요. 그래서 와, 이건 이제 이런 스포츠카의 이제 후미등이나 아니면 앞에 있는 앞범퍼 밑에 있는 이런 데를 이제 겨냥해서 디자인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 요거, 이것도 역시 dual fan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gaming 노트북은 이제 dual fan으로 보통 탑재가 되는데 이것도 역시 dual fan으로 아랫부분 역시 공기가 밖으로 나갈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어, 그, 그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좀 더 재밌는 것 같네요. 딱 하고 후미등에서 네.
야, 징징 나오는 것 같은 웅웅.
우주선, 우주선 밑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그쵸.
우.
키즈 채널 하시다 보니까는 자, 에이치피에서 출시한 오멘 gaming 노트북입니다.
야. <laughs> 네.
가격대가 백오십만 원대로 올라간 만큼 그만큼 스펙도 올라갔는데요.
네.
일단은 씨피유는 칠 세대 인텔 아이 세븐 칠칠공오 에이치큐 씨피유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가 엔비디아 지포스 지티엑스 천육십 육 기가바이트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가 탑재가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프로세서랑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역시 올라가 있습니다.
네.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일 테라바이트 에이치디디를 추가로 지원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별도로 구매하실 필요 없이 저장 공간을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에서 또 놓칠 수가 없는 게 gaming 노트북은 주, 주사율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모니터도 이제 최대 백사십사 헤르츠까지도 나오기는 하는데 이건 gaming 노트북인데도 불구하고 백이십 헤르츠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G-Sync 기술이 탑재가 돼 있고요.
음.
자, 그 다음에 메모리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메모리입니다. 메모리는 기본적으로 팔 기가바이트, 팔 기가바이트 메모리가 탑재가 돼 있습니다. 따라서 기본적인 스펙이라던가 디자인 그리고 성능까지 어느 정도 갖춰진, 갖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 정도면 뭐 배틀그라운드 뭐 충분히 돌릴 수가 있죠.
네.